안녕하세요. 여기는 김해 대추방울 토마토 농장입니다. 지금 고압기로 엽면 시비를 하고 있습니다. 꽃이 엄청나게 많고 진짜 이게 다 될까 할 정도로 꽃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. 지금 미생물과 그린 톡톡을 넣어서 500배로 엽면 시비를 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흐리고 안 좋은데도 마디가 이렇게 쭉쭉 빠지지는 않고 짤막짤막하고 지금 현재 상황은 병기도 없고 그럭저럭 잘 크는 것 같습니다.